애프터눈 티가 와가지고 세팅했어요. 수영장 가서 비 좀 맞고 사우나 좀 하고 오니까 세팅 다 해놨네요. 이게 이 인분이에요. 애프터눈 티 이천이백 밧. 룸에 세팅해 주는 거는 일 인분 안 된대요. 그래서 이 인분 이천이백 밧이고요. 부가세 다 포함입니다. 와이프는 지금 열심히 열공하고 있어요. 지금 한 시간까지 남았는데 한 시간 남았네요. 아, 밖에 비 와요. 아까 오전까지는 햇빛 쨍쨍했는데 갑자기 어휴, 지금 친다.
ตกใจ
그래도 다행입니다. 실내에서 이렇게 호캉스 staycation 할 수 있어가지고요.